꽃차갤러리는 5월 29일 몸을 보호하는 강장제이며 질환 예방에 널리 알려진 뽕나무 잎차 만들기 수업을 꽃차로 농장에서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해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날 꽃차 수강생들 개인이 느끼는 교육 만족도와 소감을 진솔하게 영상에 담았습니다.
뽕잎차 지금 유념을 하고 있습니다. 손에 힘을 주지 않고 숨을 줄 때에는 가루가 많이 나오고, 유념을 계란 만드는 모양으로 계속했을 때에 이 꽃잎, 이 잎에 상처가 많이 나기 때문에 꽃잎 차 맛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꼭 뜨거울 때 유념을 해야 제대로 이 꽃잎에 상처가 나서 맛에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지적받은 거는요, 그냥 두 번만 이렇게 굴리듯이 하고 던져냈는데 그러면은 그 향이 달아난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손에 가득 잡고 계란을 이렇게 굴리듯이 둥글둥글둥글하게 자 오랜 시간 굴려줌으로 해서 그 맛이 향이 달아나지 않고 그 안에서 머물러 있어서 그 맛이 더 좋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저기 일상적으로 늘 주위에 이 뽕이 흔한데도 불구하고 효능이 너무 좋은 거를 저희가 모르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뽕잎차를 이렇게 배우면서 너무나 좋은 효능이 많고 또 우리 몸에 너무 유익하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이제 좀 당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면서 이건 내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일상생활에 늘 꼭 필요한 만큼 늘 함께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는 녹차를 워낙에 좋아했는데 뽕잎차를 만들어 보니까 녹차보다 이 향이 더 강한 것 같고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색깔은 녹차 우러낸 색깔은 모르겠는데 뽕잎 색깔도 녹차 못지않게 색깔이 좋을 것 같아요. 그 춘천 갤러리 원장님을 만나가지고 꽃에 대한 거를 조금 배우고 있었는데 이게 꽃을 내가 접해보니까 저의 마음이 너무 힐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정말 그 잎차 중에서 최고의 영양분을 자랑하고 특히 혈관 계통에 당뇨와 너무 좋은 그 뽕잎차 오늘 만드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뽕잎차는 이제 잎으로 하는 차이기 때문에 이 잎차를 만들 때 특히 유념이라는 게 있는데, 그 유념은 뽕잎 그 재료에다가 상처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썰는 것도 유념이 되고, 그다음에 저희가 살청이라 해서 팬에서 뜨겁게 얘를 이렇게 뜨겁게 덖는 것도 하나의 상처를 내는 거지만, 그 뜨거울 때 이 면보에 싸서 이렇게 문질러 주거나 손으로 공을 굴리듯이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면 이 뽕잎 자체에 상처가 나게 돼서 뽕잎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을 밖으로 이렇게 뺄 수 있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뽕잎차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태우면 안 되고. 예, 제가 지난주에 이제 산야초 교육을 할 때 뽕잎차를 했는데요. 이 뽕잎은 단백질을 한 26가지 이상 갖고 있어요. 그래서 누에가 이 뽕잎만 먹고도 실크를 만들어내잖아요. 실크는 100%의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이 뽕잎에는 정말 우리 몸에 좋은 여러 가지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고요. 또 미네랄도 50가지가 넘는 미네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뽕잎은 특히 대사증후군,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동맥경화나 또 혈관 속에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당뇨병에 걸린 쥐나 혈전을 갖고 있는 쥐에게 이 뽕잎 농축액을 먹이면 1, 2주 안에 그게 싹 없어진다 그래요. 특히 당뇨에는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베타세포라는 게 있는데 그 베타세포가 유지되도록 해주는 역할을 이 뽕잎에서 성분이 있어요.
꽃차 배우러 오세요.